안녕하세요. 목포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12월 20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중자랭이 가지고 왔습니다. 횟감용 병어인데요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이거는 오늘 3kg에 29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대자랭이보다는 더 작아도 횟감용으로 좋으시고요. 그냥 이렇게 지짐에 드셔도 맛있습니다. 담백한 병어 횟감 3kg에 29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갈치입니다. 이거는 풀치인데요. 풀치 사이즈가 조금씩 두툼해져 가면서 요즘은 사이즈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살밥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요. 지금 가격대도 또 안정이 되는가 조금 괜찮고요. 이거 오늘 또 8kg에 55,000원, 10kg 한 상자에는 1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눈동자 보시고요. 풀치라도 그래도 선도가 좋아야지 드실 때도 좋고요. 오늘 안강망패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. 보시면 이렇게 좋습니다. 선도도 좋고요. 사이즈도 풀치로는 괜찮습니다. 요즘은 조금씩 이렇게 두툼해져 가지고요. 위에는 구워 드시거나 튀겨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래는 젓갈용으로도 하셔도 좋고요. 오늘 젓갈용 풀치 반상자에는 55,000원, 한 상자에는 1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띠 먹갈치인데요. 어제보다 가격대들이 조금 착해져서 저희들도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. 사이즈는 이 집안에서 3지 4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이제 더 큰 사이즈들은 한 띠인데요. 한 띠는 한 3.5지, 3지 이상 그러는데 그거는 이것보다 가격대가 한 20만 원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. 엄청 크기에 따라 갈치는 사이즈가 가격대가 변하는데요. 두 띠에서 한 띠로 넘어가면 이 차이가 한 20만 원씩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한 상자당. 오늘 이거 8kg 한 25마리에서 6마리 반상자가 그 정도 나오거든요. 오늘 8kg에는 16만 5천원, 4kg에는 8만 5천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. 뭐 갈치는 냉동인가 아닌가는 이렇게 눈동자를 보시면 알거든요. 냉동은 이렇게 어떤 생선이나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그 눈 있는데도 이렇게 딱 희뿌옇다다 갈까요? 딱 보이는데요. 오늘 막 가지고 안강망 배에서 바로 내려가지고 경매본 두띠 먹갈치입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이거 오늘 판상자 8kg에 16만 5천원, 4kg에는 8만 5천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